안녕하세요. 좋은생활 레시피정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는 똘똘이 엄마예요. 선생님, 제가 요즘 운동한다고 했잖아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잠깐 30분 걷기 운동하는데요. 얼굴이 까무잡잡해지고 기미랑 주근깨가 부쩍 보이는구만요. 요즘 햇볕이 강하긴 강한가봐요.
맞아요. 피부의 노화의 강력한 원인 중 하나가 자외선이잖아요. 그래서 아침 일찍 나가더라도 선크림을 꼼꼼히 바르고 신경을 써야 해요.
워메, 그렇구만요. 선생님, 지는요, 선크림 바르면 끈적거리고요. 또 어떨 때는 얼굴이 하야 강시 같기도 하고요. 그러고 또 집에 있을 때는 햇볕을 안 보잖아요. 그래서 안 바르고요. 잠깐 슈퍼 갈 때는 후다닥닥 하고 댕겨오는구만요.
아, 그러셨구나. 실내에서는 햇볕이 없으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집에는 창문이 없는 집은 없죠. 자외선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으로 자외선의 종류에 따라서 창문을 통과해 자외선이 피부를 노화시키고 잡티를 유발하고, 특히 어둡고 우중충한 비오는 날씨에는 자외선이 없다고 생각해서 소홀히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자외선은 항상 우리 주위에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실내에서는 물론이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선크림을 사시사철 신경 써서 발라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만요, 선생님. 저는 실내에서는 상관없고 비가 오는 날에도 햇볕이 없으니까 상관없고 당연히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구만요. 이제부터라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꼼꼼하게 챙겨서 발라야겠구만요. 아, 그러고 선크림에도 종류가 정말 많던데 선생님은 어떤 선크림을 쓰신대요?
네, 저는 식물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파이토 선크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선크림의 특장점이 무엇인지 오늘도 정쌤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야, 선생님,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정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지정한 1급 발암물질 자외선 알고 계셨나요? 월별 평균 총자외선 지수를 살펴보면 6월과 7월 8.3으로 가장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외선은 파장에 따라 UVA, UVB, UVC, UVC는 오존층에 흡수되어 피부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UVB는 표피 조직의 중파장으로 붉어짐, 트러블을 발생시키고 멜라닌 색소를 생성, 촉진시킵니다. 또한 피부를 건조하게 만듭니다. 차단 지수는 SPF로 나타냅니다. UVA는 진피 깊숙이 침투하는 장파장으로 피부 노화의 주범이 됩니다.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파괴하며 탄력을 저하시키고 주름을 생성합니다. 차단 지수는 PA로 표시합니다. 강력한 자외선 차단과 항산화를 동시에 아티스트리 파이토 UV 프로텍트.
아티스트리 최강의 자외선 차단지수, 화상을 일으키는 UVB를 막아주는 차단지수 SPF 50+, 피부의 노화를 유발하는 UVA를 막아주는 차단지수 PA+++++, 자외선과 도시의 유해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빈틈없이 보호해주는 자외선 차단제. 아티스트리에서 다공성 스마트 파우더 속에 뉴트라이트 블랙커런트 추출물을 가득 넣어 최대 8시간 동안 공급 지속, 즉 항산화 효과가 8시간 지속됩니다. 영하 30도 이하의 혹독한 시베리아 기후를 거뜬히 이겨내는 6종의 식물을 통해 방어 자생력과 프로틴 콤플렉스가 염증 개선을 시켜 피부 건강을 도모합니다. 항산화에 월등한 국화를 엄선하여 강렬한 자외선으로부터 손상된 화끈거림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피부 손상을 막는 최고의 솔루션. 피부에 빠르게 흡수, 끈적이지 않는 보송보송한 마무리, 남녀 모두 사용 가능. 바디뿐만 아니라 메이크업 전에도 밀림없이 산뜻하게.